집안에서 건강을 위협하는 물건들 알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점검해야 할 5가지 물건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플라스틱 용기. 뜨거운 음식을 담으면 나쁜 성분이 나올 수 있어요. 전자레인지에 넣는 건 피하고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를 사용하세요. 둘째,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. 코팅이 벗겨지면 음식에 유해 물질이 섞일 수 있어요. 프라이팬 상태를 꼭 확인하고 필요하면 교체하세요. 셋째, 인공 방향제. 향은 좋지만 화학 성분이 공기를 오염시킬 수 있어요. 자연 환기를 더 자주 해보세요. 넷째, 오래된 카펫과 먼지. 쌓인 먼지 속 발암 물질이 건강을 위협할 수 있어요. 주기적으로 청소하거나 교체하는 게 좋아요. 다섯째, 플라스틱 빨대와 일회용품. 미세 플라스틱이 몸속에 쌓일 수 있으니 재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바꿔보세요. 이 물건들 오늘 바로 점검하고 정리해보세요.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으세요.